혹시 어제 밤에도 화장실에서 변을 보며 끙끙대셨습니까? 그 찰나의 순간 여러분의 심장이 터져나갈 듯한 압력을 받고 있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아무렇지 않게 힘을 주던 그 행동이 당신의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다는 경고를 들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지금 당장 당신의 화장실 습관이 당신의 건강을 어떻게 위협하는지 확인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이재준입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로서 35년간 임상과 연구에 매진해 왔습니다. 60세 이후 화장실에서 과도하게 힘을 주는 배변 습관이 여러분의 심혈관을 완전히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많은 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이 일상적인 행위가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심각한 증상이 발현되기 전까지는 이러한 위험성을 직접적으로 경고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오직 여러분의 편입니다. 60세 이후에는 인체 노화 과정으로 인해 혈관의 탄력성이 현저히 저하됩니다. 특히 대동맥과 같은 주요 혈관벽은 젊은 시절에 비해 딱딱해지며 혈압 변화에 대한 완충 능력이 감소합니다. 2023년 미국 심장학회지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60세 이상 노년층이 변비로 인해 배변 시 과도하게 힘을 줄 경우 복부 압력 증가와 함께 순간적인 혈압 상승폭이 젊은 사람보다 최대 30% 이상 커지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현상을 의학적으로는 발살바 현상이라고 명명하며 이는 생체 내에서 심각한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합니다. 발살바 현상은 흉곽 내 압력을 급격히 높여 심장으로 돌아오는 혈액량을 일시적으로 감소시키고 이후 압력이 해소될 때 혈압이 폭발적으로 재상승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혈압의 오르내림은 노화된 혈관에 예측 불가능한 수준의 손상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급격한 혈압 변화는 이미 약해진 뇌혈관이나 심장혈관에 치명적인 부담을 줍니다. 이는 뇌졸중 발병 위험을 최대 2배 이상 증가시키고 심근경색과 같은 심혈관 사건을 유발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겨울철 노년층의 심뇌혈관 질환 사망률은 다른 계절보다 10% 이상 높으며 특히 화장실에서의 급성 심혈관 사고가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단순히 화장실에서 쓰러지는 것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한번 손상된 혈관은 되돌릴 수 없으며 영구적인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십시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심장과 뇌는 침묵의 장기입니다. 이 중요한 기관들은 상당한 손상이 발생하기 전까지는 어떠한 명확한 증상도 드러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일상적인 습관 속에서 자신도 모르게 이러한 위험을 키우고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위험 요소는 변비약의 무분별한 사용입니다. 즉각적인 효과를 위해 자극성 변비약을 습관적으로 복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약물은 장의 정상적인 연동 운동을 인위적으로 자극하여 배변을 유도합니다. 만성적인 자극은 결국 장 근육의 피로를 유발하고 자체적인 운동 능력을 저하시켜 대장 무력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2020년 유럽 소화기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자극성 변비약을 1년 이상 상습 복용한 60대 이상 환자군에서 대장 무력증 발생률이 일반인보다 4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변비약이 일시적인 해결책이 아닌 문제를 심화시킨다는 과학적 증거입니다. 당신의 화장실에 있는 불필요한 변비약을 당장 버리십시오. 두 번째 위험 요소는 만성적인 수분 부족입니다. 인체는 약 60%가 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장의 원활한 기능의 수분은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물 섭취 없이는 대변이 단단해지고 부피가 줄어들어 배변 활동 자체가 어려워집니다. 커피나 차 같은 음료로 수분을 보충하려는 시도는 오류입니다. 카페인 성분은 이뇨 작용을 촉진하여 체내 수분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므로 결과적으로 몸속 수분을 더욱 고갈시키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은 하루 8잔 미만의 물을 섭취하는 노년층에서 변비 유병률이 2배 이상 높다고 명확히 발표했습니다. 단단한 대변은 배출 시 항문에 불필요한 압력을 가하고 이는 발살바 현상을 유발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물을 마시는 습관을 즉시 바꾸십시오. 세 번째 위험 요소는 섬유질 섭취의 불균형입니다. 현대인의 식단은 가공식품 위주로 구성되어 장내 유익균 활동을 돕는 충분한 양의 식이섬유 섭취가 어렵습니다. 식이섬유는 대변 부피를 늘리고 부드럽게 하여 장통과 시간을 단축하는 핵심 성분입니다. 2019년 뉴잉글랜드 저널 오브 메디신 논문은 식이섬유 섭취가 하루 권장량에 미치지 못하는 노년층에서 변비 발생률이 40% 이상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네 번째 위험 요소는 규칙적인 신체 활동 부족입니다. 장 운동은 전신 활동과 밀접하게 연관됩니다. 움직임이 없는 생활 습관은 장의 연동 운동을 저하시켜 대변의 장 내 체류 시간을 길게 만듭니다. 이는 대변의 수분 흡수를 과도하게 유발, 변비를 악화시킵니다. 2022년 미국 노인병학회지 연구는 규칙적인 신체 활동이 장통과 시간을 유의미하게 단축하고 변비 유병률을 25% 감소시켰다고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죽어가는 장 기능과 혈관 건강을 되살리는 기적의 식습관과 배변 자세 4가지를 지금 공개합니다. 우리는 장내 미생물 불균형과 혈관 경직이라는 근본 원인을 과학적으로 해결하여 여러분이 화장실에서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나 안전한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첫 번째 해결책은 장 건강에 신이 내린 선물이라 불리는 차전자피입니다. 차전자피는 질경이 씨앗 껍질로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를 모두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독특한 구성 덕분에 차전자피는 섭취 시 장내에서 자신의 무게 대비 최대 40배 이상의 수분을 흡수하여 부드러운 젤 형태로 변합니다. 이 과정은 마치 장 속의 청소기가 굳어있는 숙변을 부드럽게 감싸 안아 배출을 돕는 것과 유사합니다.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2021년 한국영양학회지에 실린 임상 연구에 따르면 만성 변비 환자들에게 차전자피를 8주간 섭취하게 한 결과 위약 그룹 대비 배변 빈도가 평균 3회 이상 증가하였으며 대변량 또한 유의미하게 개선되었음이 객관적인 수치로 증명되었습니다. 이는 차전자피가 장 운동성을 직접 자극하기보다는 대변의 물리적 특성을 개선하여 자연스러운 배변을 유도한다는 과학적 사실을 뒷받침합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바다의 채소라 불리는 해조류입니다. 특히 미역과 다시마에는 알긴산이라는 특별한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긴산은 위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장으로 이동하여 끈적한 점액질 형태로 변합니다. 이 점액질은 장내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마치 스펀지처럼 흡착하여 체외로 배출하는 효능을 가집니다. 또한 알긴산은 장 점막을 보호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전반적인 장 건강 환경을 개선합니다. 이는 단순히 대변을 부드럽게 하는 것을 넘어 장 자체의 기능을 강화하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됩니다.
옛말에 바다의 보물을 꾸준히 챙겨 먹으면 장수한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는데, 이는 알긴산과 같은 해조류 속 영양성분이 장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 기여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명 연장과 건강한 노년을 돕는다는 과학적 맥락에서 일리가 있는 것입니다. 매일 꾸준히 해조류를 섭취하는 것은 장 기능을 최적화하고 혈압 상승의 위험을 줄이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 해결책은 올바른 수분 섭취입니다. 단순한 물 섭취를 넘어 체내 흡수율과 장 운동 촉진에 최적화된 방법론을 이해해야 합니다. 차가운 물은 순간적으로 체온을 낮춰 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이는 장 운동성을 일시적으로 저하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미지근한 물을 선택하는 것이 과학적으로 더 합리적입니다. 또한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급하게 마시는 것보다 하루 종일 꾸준히 나누어 마시는 습관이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고 장으로의 수분 공급을 원활하게 하는 데 훨씬 효과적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기상 직후 공복 상태에서 약 200ml 분량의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것이 위 대장 반사를 유도하여 장 운동을 촉진하는 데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밤새 수분 부족으로 굳어진 대변에 수분을 공급하고 장이 활동을 시작하도록 신호를 보내는 중요한 첫 단계입니다. 네 번째 해결책은 배변 시 최적의 자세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서양식 좌변기에 익숙해져 있지만 인체 해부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는 가장 이상적인 배변 자세가 아닙니다. 변기에 앉을 때 발밑에 낮은 발판을 두어 무릎이 엉덩이보다 약간 높게 올라오도록 조절하십시오. 이러한 자세는 직장과 항문 사이의 직장 항문 각도를 자연스럽게 펴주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일반적으로 좌변기에 앉으면 이 각도가 약 90도 정도로 꺾여 있어 변이 배출되는 통로가 좁아지게 됩니다. 그러나 발판을 사용하여 무릎을 올리면 이 각도가 100에서 120도 정도로 넓어져 직장이 거의 일직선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이는 고대부터 인류가 취해왔던 쪼그려 앉는 자세와 유사한 생리적 이점을 제공하여 과도한 복압을 가할 필요 없이 대변을 훨씬 용이하게 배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2017년 소화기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는 이러한 자세 변경이 배변 시간 단축과 배변 시 불필요한 힘의 사용을 유의미하게 감소시켰음을 보고했습니다.
지금까지 제시된 4가지 해결책을 요약하자면, 첫째, 차전자피와 해조류와 같은 식품을 통한 충분한 식이섬유 섭취입니다. 둘째, 꾸준히 미지근한 물을 나누어 마시는 올바른 수분 섭취 습관입니다. 셋째, 발판을 활용하여 직장항문각도를 최적화하는 배변 자세 개선입니다. 이러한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지침들을 지금 당장 여러분의 생활에 적용하고 실천에 옮기십시오. 여러분의 건강한 장과 혈관을 위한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여기 경상남도에 거주하는 75세 김영철 씨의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김영철 씨는 수십 년간 만성 변비로 고통받으며 배변 시 혈압이 180에 100mm 머큐리까지 치솟는 심각한 경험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 이러한 혈압 급상승은 발살바 현상으로 뇌졸중 및 심근경색 위험을 직접적으로 높였고 극심한 두통과 어지럼증을 유발했습니다. 그는 여러 병원을 방문했지만 일시적인 처방 외에 변비와 배변 시 혈압 불안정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지 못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김영철 씨는 본 채널의 과학적 조언을 듣고 즉시 실천에 옮겼습니다. 매일 아침 미역국으로 해조류를 섭취하고 저녁 식사 후에는 수용성 및 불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한 차전자피를 권장량만큼 꾸준히 복용했습니다. 더불어 배변 시 발판을 사용하여 무릎을 엉덩이보다 높게 유지하는 최적의 자세를 생활화했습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습관 개선은 3개월 만에 유의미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3개월 후 김영철 씨의 배변 활동은 규칙성을 되찾았고 변의 질도 개선되어 과도한 힘을 쓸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혈압 수치였습니다. 배변 시에도 혈압이 140에 90mm 머큐리 이하로 안정적으로 유지된 것입니다. 이는 초기 180에 100mm 머큐리 대비 현저한 개선입니다. 김영철 씨는 선생님 덕분에 화장실 가는 것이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다시 태어난 기분입니다. 라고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 사례는 식이섬유 섭취, 적절한 수분 공급, 그리고 올바른 배변 자세가 혈압 조절 메커니즘과 장 운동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발살바 현상으로 인한 혈압 급상승을 효과적으로 억제한다는 과학적 증거를 명확히 입증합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식이섬유 섭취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식이섬유는 대변의 부피를 늘리고 배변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무분별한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소화 불량이나 장 폐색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중증 신장 질환을 가진 분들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에 포함된 칼륨이나 인 섭취를 조절해야 하므로 섭취량을 반드시 제한해야 합니다. 2023년 미국 신장학회는 신장 질환자의 식이섬유 섭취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며 개별적인 의료 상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또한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과 같은 특정 염증성 소화기 질환이 있는 경우 고섬유질 식단이 급성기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2023년 유럽 소화기학회에서 경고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의학적 조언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현재 혈압 강하제, 혈액 응고 억제제, 당뇨병 약물 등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식이섬유 보충제 또는 고섬유질 식품의 섭취량을 결정하십시오. 2021년 국제임상약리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들은 특정 식이섬유가 약물의 흡수를 방해하여 약효를 감소시키거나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음을 명확히 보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식이섬유는 혈액 응고 억제제의 작용을 방해하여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치료 계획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반드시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의료 전문가의 지침을 따르십시오. 특히 시중에 판매되는 변비 개선을 위한 즙이나 주스 형태의 제품에 대해서는 명확히 경고합니다. 이러한 가공 제품들은 농축 과정에서 핵심적인 식이섬유 구조가 파괴되거나 필수 영양소 구성이 불균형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욱이 대다수가 과도한 당분을 함유하고 있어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장내 유해균을 증식시켜 변비 악화는 물론 다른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2024년 세계보건기구는 가공 주스 제품의 과도한 당 섭취에 대한 경고를 강화하며 자연식품 형태의 섭취를 강력히 권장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최대한 자연식품 형태 그대로 충분히 씹어서 섭취하는 것이 영양소의 온전한 흡수와 장 운동에 가장 과학적으로 이롭습니다. 과유불급, 이 원칙을 잊지 마십시오. 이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필수적인 과학적 지침입니다. 오늘 우리는 겨울철 화장실에서 발생할 수 있는 치명적인 위험성에 대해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발살바 효과로 인한 순간적인 혈압 급상승은 노년층의 뇌졸중 및 심근경색 발병 위험을 현저히 높인다는 사실을 명확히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혈관 스트레스는 예고 없이 찾아와 생명을 위협하거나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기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성 변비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들을 과학적으로 진단하고 이에 대한 검증된 해결책들을 제시했습니다. 제시된 해결책은 4가지 핵심 요소로 구성됩니다. 첫째, 수용성 및 불용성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여 대변 부피를 늘리고 부드럽게 하는 차전자피의 규칙적인 섭취입니다. 한국영양학회지 보고에 따르면 이는 배변 빈도와 대변량을 개선하는 데 유의미한 효과를 가집니다. 둘째, 알긴산 등 유익 성분이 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해조류의 꾸준한 섭취입니다. 셋째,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고 장 운동을 촉진하는 미지근한 물의 올바른 섭취 방식입니다. 마지막 넷째는 발판을 사용하여 직장항문각도를 최적화함으로써 과도한 힘 없이 배변할 수 있도록 돕는 과학적인 배변 자세입니다. 소화기학 저널 연구에서도 이 자세의 효과가 입증된 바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는 단순한 지식 축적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아는 것보다 실천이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제공한 의학적 사실과 검증된 해결책들을 여러분의 일상에 즉시 적용하십시오. 여러분의 식습관과 배변 습관을 지금 당장 과학적인 관점에서 점검하고 개선해 나가야 합니다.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 자신의 건강한 노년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들의 행복하고 안전한 미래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초석이 될 것입니다. 과학은 지식을 제공하지만 건강은 행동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제공한 정보는 단순한 건강 상식의 전달을 넘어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과학적 근거로 지키는 핵심적인 지식입니다. 우리는 발살바 효과와 만성 변비의 위험성을 의학적 데이터와 연구 결과를 통해 명확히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그 해결책 또한 검증된 과학적 원리에 기반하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처럼 중요한 생존에 직결되는 지식을 주변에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하여 그들의 건강 또한 불필요한 위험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십시오. 카카오톡이나 다른 디지털 소통 수단을 활용하여 이 정보를 확산하는 것은 공동체 전체의 건강 수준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는 사회적 책임의 한 형태입니다. 2024년 세계보건기구는 잘못된 건강정보가 초래하는 위협을 경고하며 신뢰할 수 있는 정보 공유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 이해도를 높이고 실제적인 실천 방안을 제시하여 유의미한 도움을 주었다고 판단하신다면 지금 바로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또한 영상의 좋아요를 통해 이 정보의 가치를 과학적 관점에서 인정해 주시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나 본인의 실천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적극적인 질문과 건설적인 피드백은 제가 더 심도 있고 정확하며 과학적인 건강 정보를 지속적으로 탐구하고 제공하는 데 필수적인 원동력이 됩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참여가 아니라 집단 지성을 통해 사회 전체의 건강 수준을 과학적으로 향상시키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안전한 노년을 위해 저는 계속해서 냉철한 의학 연구자의 자세로 과학적인 진실만을 탐구하고 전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